고난이라는 건 사람으로 하여금 움츠려들게 합니다. 두렵게 합니다. 괴로워하게 만들죠. 하지만 성령 충만한 사람, 그리스도인들에겐 고난은 움츠러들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는다는 겁니다. 고난이 복음을 전파하는 도구가 된다는 거죠. 초대교회의 순교자 폴리캅이라는 분이 계십니다. 폴리캅 순교록이라는 책이 있는데요. 그 책엔 이렇게 기록합니다. 나는 팔십육 년간 하나님을 섬겼다. 하나님은 나에게 그 어떠한 것도 틀린 것을 주신 일이 없다. 그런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이자 나의 구원자를 모독할 수 있단 말인가? 당신은 일순간 나를 태울 불로 나를 위협하고 있다. 나는 곧 타 없어지겠지만 당신은 악인들을 위해 영원히 타는 지옥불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다. 라고 말하고 그는 죽음을 각오하고 찬송하며 화형을 당했다고 합니다. 복음 앞에 화형을 당한 거죠. 폴리캅에겐 고난이 있었어요. 그 고난을 피할 방법이 있었습니다. 예수를 버리면 돼요. 그런데 그는 그 순간에 멈추지 않습니다. 죽음을 당할 그 순간에도 그 앞에서 당당하게 복음을 선포했다는 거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복음 전파는 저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. 주님 오실 날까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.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의 시대는 상황이 좋지 않아요. 복음을 전하러 길에 나가도 사람들이 관심이 없습니다. 아니, 싫어하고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순간입니다.